새학기는 설레이지만 동시에 긴장되고 떨리기도 합니다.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친구를 많이 사귀고 인기가 많아지는 방법이 아니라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터 직장인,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인기 많은 사람들의 특징, 바로 소개합니다. 먼저 첫 번째, 칭찬 많이 하기입니다. 주변에 보면 유난히 상대방의 장점을 잘 찾아서 칭찬할 줄 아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영혼 없는 과한 칭찬을 하는 게 아니라 사소한 것에서 칭찬거리를 찾아내서 진심으로 칭찬할 줄 압니다. 예를 들면, 땡땡아, 오늘 아침에 트리트먼트 썼어? 오늘따라 유난히 머릿결이 좋아 보인다. 어머, 내 수저까지 챙겨주다니. 역시 넌 센스쟁이야. 너무 고마워. 이렇게 사소한 부분도 놓치지 않고 짚어주면서 상대방을 높여주는 말을 하면 이 친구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자꾸 웃게 되네 라는 느낌을 자연스럽게 줄 수 있어서 좋은 인상과 여운을 남길 수 있습니다. 칭찬은 선물이다. 칭찬은 산만큼 하고 책망은 수박 겉핥기식으로 해야 된다. 사람이 기분이 날아야 몸도 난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상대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크게 보며 칭찬하다 보면 그 작은 칭찬 한마디로 좋은 인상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자기관리 잘하기입니다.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내가 먼저 다가가고 싶은 사람이 되어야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겠죠. 자기관리가 어렵게 보이지만 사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잘 정리해보세요. 책상, 사물함, 가방 등 자신이 사용하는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옷차림도 깨끗하게 입고 다닌다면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을 겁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욕 사용 줄이기입니다. 아무래도 욕이라는 것이 좋은 의미가 아니고 또 듣기 좋은 어감도 아니다 보니 모든 말끝마다 욕을 과하게 붙이면서 사용하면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얼굴에 흠이 없어야 미인이듯 생활에 흠이 없어야 미인이요 의인이다 라는 말처럼 우리 얼굴도 매일 관리하고 가꾸듯이 우리 생활도 흠없게 가꾼다면 사람들이 절로 모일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절대 다른 사람 뒷담화하지 않기입니다. 사실 친구들과 지내다 보면 모든 사람과 다 잘 맞을 수가 없고 또 상대방의 모든 면이 다 예뻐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 친구에게서 나보다 더 잘난 면을 보면 인간적인 마음으로 질투나 샘이 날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 남을 흉보거나 험담하면 안 됩니다.
항상 말은 삽시간에 퍼지고 내가 한 것보다 더 과장되고 와전되어서 전해지기 때문에 언제나 말조심은 필수입니다. 사랑은 부드럽다. 미움은 거칠다. 말을 인자하게 하면서 서로를 손님 대하듯 잘 대해야 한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거친 미움보다는 부드러운 사랑으로 주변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좋은 평판이 퍼지고 자연스럽게 인싸가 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인기 많은 사람의 특징, 매력적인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런 사소한 행동들이 누적되면 내가 먼저 다가가지 않아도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 친구들이 나에게 모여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많은 친구들을 사귀지 못하더라도 너무 속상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어울리다 보면 상대적으로 나 자신을 살피며 가꾸고 성장시킬 에너지와 시간이 부족해지는데요. 여러분이 보내고 있는 이 학창시절, 10대, 20대의 때는 여러분을 내적, 외적으로 키워야 되는 때입니다. 먼저는 잘 크고 성장해야 여러분이 키운 것으로 누리게 될 수 있으니 여러분 자신을 잘 키우고 만드는 것이 축복이고 행복인 것이죠. 그러니 조금이라도 젊은 이 시기에 여러분만의 보물 같은 강점과 재능과 개성을 잘 발견하고 가꾸면 좋겠습니다.